안녕하세요. 미라클 영어 미라클 선생입니다. 오늘은 열등 비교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볼게요. 자, 열등 비교는 형태가 less 원급 than, not as 원급 as, not so 원급 as가 있고요. 해석은 A는 B보다 덜 뭐뭐하다. A는 B만큼 뭐뭐하지 않다. 다시 말해서 A가 B보다 더 작다라는 개념이에요. 되셨나요? 예문 볼게요. The new edition. 신판이 the old one, 구판보다 덜, 덜 비싸다. 지금 less 원급 than 보이시죠? 비동사라서 형용사의 원급을 써준 거예요. 같은 말 not as 원급 as, 같은 말 not so 원급 as. 마찬가지로 비동사라서 형용사의 원급이다. 다음 fashion for men's clothes. 남자 옷의 패션이 여자 옷의 패션보다 덜 자주 바뀐다. 여기서 those는 fashions입니다. 확인해 주세요. less 원급 than. change가 일반 동사라서 부사의 원급을 쓴 거예요. Not as 원급 as, not so 원급 as. 마찬가지로 일반 동사라서 부사의 원급을 썼다. 확인해 주십시오. 다음 최상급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최상급 형태는 the 플러스 최상급이고요. 해석은 가장 뭐뭐한 이런 뜻이죠. 여기서 말하는 최상급은 형용사의 최상급일 수도 있고 부사의 최상급일 수도 있습니다. 문장 동사가 결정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형용사의 최상급. 이음절 이하일 때는 원급에 이에스티를 붙이고요. 삼음절 이상일 때는 most 원급. 물론 불규칙일 때는 암기를 합니다. 그리고 자, 단독으로 사용된 보어, 형용사가 단독으로 보어 자리에 나올 때는 최상급에서 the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해도, 되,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그런데 생략할 수 있다. 부사의 최상급 가볼게요. 엘와이로 끝나면 most 원급, 엘와이로 끝나지 않으면 원급에 이에스티가 붙고요. 물론 불규칙일 때는 암기를 합니다. 자, 물론 부사의 최상급일 때 the를 생략할 수 있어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자, 생략이 가능하다 이런 뜻입니다. 지금 한번 정리를 좀 해주세요. 좀 복잡하죠? 자, 그러면 예문 보도록 할게요. 나는 인터넷에서 가장 싼 비행기 표를 샀다. 여기서 flight는 비행기 표라고 보시면 돼요. 형용사의 최상급이고요. 이음절 이하니까 이에스티가 붙었어요. 다음, 그녀는 그녀의 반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녀다. 형용사의 최상급이고요. 삼음절 이상이라서 자, most 원급이 됐죠. 다음, 그녀는 그녀의 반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녀다. 자, 똑같습니다. 최상급, 형용사의 최상급이고 삼음절 이상이라서 most가 붙은 거예요. 지금 in 다음에는 비교 범위가 나오고 of 다음에는 비교 대상이 나온다. 차이점은 그겁니다. 다음 예문 가볼게요. 이 지역은 이 지역이 자, 폭풍, 자, 폭풍 후에 가장 심하게 타격을 받았다. 부사의 최상급이고요. 부사의 최상급이고 엘와이로 끝나지 않았으니까 이에스티만 붙은 거예요. 다음, 그녀는 그 대회에서 가장 아름답게 춤을 추었다. 부사의 최상급이고요. 엘와이로 끝났기 때문에 most 원급이 된 거예요. 확인해 주십시오. 자, 오늘의 마지막 최상급 강조. 자, 별표 치고요. 확인해 볼게요. By far, much, much the, the very, quite. 해석은 단연코 뭐뭐 하다입니다. 자, 예문 볼게요. 월마트는 세계에서 단연코 가장 큰 회사다. 최상급을 by far가 꾸며줬고요. 해석은 단연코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